안녕하세요, 짱이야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교재 페이지 사십이 페이지 자기 유지 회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잠깐 그렸었는데요. 보시게 되시면 어, 자기 유지 회로란 내가 푸시 버튼을 눌렀다 떼어도 램프 출력이 계속 되어지게 하기 위해서 피엘씨에서, 피엘씨에서는 출력 코일이나 한번 하고 없어지네요. 출력 코일 A 접점이나 내부 메모리를 사용해서 자기유지 회로를 구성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제 설명을 하나, 그림을 제가 하나 그려놨어요. 그림을 하나 그려놨는데 보시면 전기를 넣어서 램프를 켰는데 푸시 버튼을 눌러요. 푸시 버튼을 누르면 이 선이 연결돼 있잖아요. 푸시 버튼을 누르면 누르는 동안 램프가 들어오는데 이 푸시 버튼을 누를 때 릴레이가 동작해서 릴레이 코일이 동작하게 되면 릴레이의 A 접점이 닫히게 됩니다. 그때 이제 푸시 버튼을 떼더라도 이 릴레이 A 접점이 닫혔기 때문에 전기가 이쪽으로 통해서 램프를 다시 계속 켜줄 수 있게 유지를 해줍니다. 이걸 가지고 릴레이 자기유지 회로라고 합니다. 그냥 이제 피엘씨에서는 출력 코일의 A 접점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메모리에 내부 메모리를 여기다 사용할 수 있는데 엠 제로라든가 이런 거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런 걸로 해서 자기유지 회로를 구성합니다. 실제 이 그림은 시퀀스 상에서 할 수 있는 실제 제품 릴레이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구성할 수 있는 자기유지 회로고요. 요거를 통해서 봤을 때 우리가 자, 이 자기유지 회로예요. 이 자기유지를 해줄 때 우리 보시게 되면 자, 피 제로를 on 하고 램프가 켜졌죠. 근데 피 제로가 꺼졌어요. 놓더라도 자, 피 제로는 계속 이렇게 켜져 있는 게요. 이렇게 켜져 있다가 P, 피포에서 피포가 켜질 때 피포가 켜질 때 이제 피 제로가 꺼졌습니다. 이렇게 자기유지 회로를 구성하고 그 자기유지 회로를 끊어주는 회로 이렇게 구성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뭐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있겠지만 이 제일 시퀀스나 피엘씨는 자기유지 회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A, positive에서 켜졌기 때문에 A 접점이나 뭐 포지티브나 상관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피 제로는 피 이십 항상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거보는 겁니다. 이렇게 거보면 아, 내가 무엇으로 무엇을 켜야 되고 무엇으로 무엇을 꺼야 되는지 그게 항상 보이게 돼야 돼요. 이게 한눈에 보이셔야 돼요. 이게 이게 한눈에 보이시면 문제를 다 풀어낼 수 있습니다. 이게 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금을 한 번씩 다 그어보세요. 시험지에도 금을 한 번씩 그어보시면 됩니다. 금을 그으셔가지고 딱 했어요. 자, 이렇게 보면 피 이십은 얘가 켜질 때, 그 다음에 얘가 켜질 때는 꺼졌죠. 그 다음에 피 일은 피 이십일은 피 일이 켜질 때 똑같습니다. 피 이는 P, 피 이십이는 피 이가 켜질 때, 피 이십삼은 피 삼이 켜질 때, 그 다음에 어, 피 이십사는 없고, 아까 그거 반복됐네요. 피 제로가 그대로 피 이십을 켜질 수 있고, 그리고 꺼지는 거는 다 피 사 번으로 했습니다. 그대로 한번 구성을 하시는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엑스지더블유엑스 파일을 받, 내려받으시면 이게 나옵니다. 그걸 계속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구성하시느냐, 지금은 피 제로를 누르면 피 이십을 켜고요. 피 이십을 A 접점을 이용해서 자기 유지를 했습니다. 자기 유지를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오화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피 제로를 꺼지더라도 계속 켜지고, 피 사를 B 접점을 해서 이렇게 놔두면 피 사를 누른 순간 이 자기유지 전원을 끊어버려 가지고 램프가 꺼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피 제로, 피 일, 피 이, 피 삼 네 개가 똑같이 피 이십, 피 이십일, 피 이십이, 피 이십삼 번, 피 이십사 번은 없죠. 그래서 다 각자의 자기 A 접점, 각자의 코일의 A 접점을 통해서 자기유지 회로를 꾸며줍니다. 그리고 지금 자기 유지를 끊어주는 이거는 뭐 interlock에 관한 회로인데요. 피 사를 이용해서 자기유지를 끊어줍니다. 이거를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한번 보시면 조금 더 빨리 이해하실 수 있어요. 보세요. 자기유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자, 여기가 피 제로라고 했죠. 피 영, 피 일, 자, 여기가 피 이십. 얘를 누릅니다. 피 이십, 피 제로를 누르면 피 이십이 켜졌죠. 피 제로를 누르면 피 이십이 켜지고 피 제로를 떼더라도 피 이십은 자기 A 접점을 통해서 자기 유지됩니다. 이게 자기 유지 회로예요. 그리고 피 사 번을 누르게 되면 지금 요거 B접점을, B접점이 있는 거 누르면 끊어집니다. A 접점이 되죠. 자, 그래서 피 사 번을 눌러보겠습니다. 피 사 번 누르면 자기 유지가 끊어집니다. 자, 지금 누른 상태니까 어떤 것도 들어오지 않아요. 막고 있어가지고. 이게 interlock 회로예요. 자, 이거 다시 끊어주고, 그러면 각자 자기 버튼 한 번씩만 누르게 되면 각자의 램프가 들어오겠죠. 그리고 자기 유지됩니다. 그리고 P 사 번으로 인해서 램프가 다 꺼지 소등이 됩니다. 이렇게 A 접점을 이용해서 푸시 버튼을 누르고 코일에, 출력 코일에 A 접점을 통해서 자기 유지를 시키는 회로고, 이게 자기 유지 회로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자, 또 다음, 다음 페이지에 또 자기 유지 회로 이 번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번에는 아까 분명히 A 접점을 통해서 하셨는데요. 이번에는 포지티브를 이용합니다. 누를 때 램프가 들어왔기 때문에, 자, 포지티브를 하면 누르는 순간 이 펄스 신호에는 램프가 들어오지 않아요. 하지만 누르자마자 자기 유지를 시키기 때문에 램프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까 사십이 페이지에, 사십이 페이지에 이 차트를 그대로 자기유지 회로를, 뭐가 어렵네요. 자, 이 자기유지 회로를 그대로 이렇게 꾸미고 포지티브 방법으로 하고, 이 포지티브 방법입니다. 이 정도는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세트 코일과 리셋 코일하고 세트을 시키는 명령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한번 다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이 내용 직접 입력해 보시고 싶으신 분은 음, 교재를 보시고 타자를 치시고요. 요거 그냥 요걸로 시뮬을 해보실 분은 저처럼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시뮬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 이거 단축키 안, 안 쓰죠? 계속? 계속 이거 코일을 누르죠? 아이콘을 누릅니다. 그래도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사실. 자, P 제로 positive 펄스입니다. 눌렀습니다. 똑같이 램프가 들어왔죠? 아까랑 똑같습니다. A 접점이는, A 접점은 포지티브랑 똑같다는 걸 보여주는 거 사례입니다. 그래서 포지티브는 A 접점이랑 같다. 자기 유지 시킬 때는 그 점을 명심하시고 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다음 것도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기유지 회로를 하나 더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 보시겠습니다. 동작사항 다 보셨으니까 시뮬레이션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ladder도를 한번 보시면 P 제로, 엠 제로를 세트했습니다. 아까 글자로 말한 지난 페이지에 그 내부 메모리를 사용한다고 그랬어요. 여기 보시면 내부 메모리를 사용하여 자기유지를 구성한다. 이게 지금 내부 메모리예요. 이 엠 제로라는 게 내부 메모리입니다. 피엘씨 자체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M 메모리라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피 제로는 엠 제로로 set을 시켜서 set이 피 제로를 떼더라도 set, 한번 set이 되면 리셋하기 전까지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엠 제로가 켜져서 피 이십이 켜지고요. 피 원도 마찬가지고 피 투, 피 쓰리 다 똑같이 해놨죠. 그리고 피 사가 아까 set이란 명령어는 리셋을 시켜줄 때까지 계속 유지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피 사로 리셋 명령어. 이 set 명령어는 Shift 에프 쓰리예요. Shift 에프 쓰리가 여기 있습니다. set, set 명령어가 set coil, reset coil. Reset coil은 Shift 에프 포. 그래서 똑같이 시뮬레이션 해보면 set, set 꼭 눌렀다 떼줘야 돼요. 누르고 있으면 A, A 접점이랑 똑같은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꼭 눌렀다 떼줘야 됩니다. 자, 누르고 꺼지고. 자, 이렇게. 근데 누르고 꺼지고 하는데 리셋도 이게 지금 positive이기 때문에 아까 그림에서 꺼질 때 이게 positive 자리예요. 이 negative 자리에서 꺼지면 요, 여기를 negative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기 유지하시면 되고요. 음, 여기까지 하게 다음, 다음 페이지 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사십사 페이지 선입력 우선회로인데요. 어, 항시 이렇게 해주시면서 하면 연습에 도움이 됩니다. 선입력 우선회로. 선입력 우선회로는 글을 읽겠습니다. 여러 개의 버튼 중 먼저 입력한 버튼의 동작이 실행되었을 경우에, 먼저 입력된 버튼의 동작이 실행되었을 경우에 다른 버튼에 의해서, 다른 버튼에 의해서 동작이 시행되지 못하게 먼저 동작된 계전기를 이용해서 다른 동작이 실행되지 못하게 막아줘야 된다. 못하게 해야 한다. 이게 선입력 우선회로입니다. 자, 그럼 여기 ladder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자기유지 회로를 했습니다. 피 제로를 이용해서 자기유지를 하고 피 이십이 켜졌습니다. 피 이십이 켜졌는데 지금 여기서 P, 아까 피 제로가 피 이십 켜지고 피 원이 피 이십일을 켰어요. 피 투는 피 이십이 켜고 피 쓰리가 피 이십삼을 켰는데 문제는 첫 번째 거 켜지고 피 일을 눌렀을 때는 피 이십일이 켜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막아줘야 되는데 어떻게 막아줬냐? 피 이십이 켜지게 되면 피 이십으로 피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번은 켜, 꺼, 켜지지 않게 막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첫 번째 램프가 켜지면 두 번째 램프들은 켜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 자기유지 한 거에다가 자기 거 제외하고 나머지 거를 막아줍니다. 나머지 거 막아주고요. 자기유지 회로는 전원을 차단하면 꺼지게 됩니다. 그래서 피 사 번으로 똑같이 껐습니다. 피 사 번으로 똑같이 껐죠. 피 사 번에 지금 포지티브에서 껐기 때문에 여기다가 비접점을 쓰면 되는데, 이게 만약에 네거티브를 하면은 네거티브를 하나 만들어서 N메모리를 하나 만들어서 그 N메모리를 여기다 넣어요. 이건 나중에 또 나오니까 그렇게 아시고 지나가고요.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처럼 피 제로 눌렀을 때 피 이십 켜졌죠? 여기도 켜졌어요. 안 켜지죠? 이번에는 안 켜지죠? 막혀 있어서. 여기 막, 막아져 있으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막혀져 있어서 안 들어옵니다. 이게 선입력 우선 회로로 다른 버튼의 동작을 interlock으로 막아놓은 거예요. 이렇게 표현을 interlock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끄는 거는 이제 피 사 번으로 껐고요. 피 일이 들어오면 또 피 제로도 안 들어오고 피 투도 안 들어오고 똑같습니다. 똑같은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먼저, 먼저 켜진 게, 아, 여기, 자, 이거 보세요. 안 들어오죠. 오타가 났네요. 교재에 책에 오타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좀 고쳐야 되겠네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피 이십이가 아니라 피 이 번입니다. 아직 인쇄를 안 해서 인쇄하기 전에 한번 수정을 해보긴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오타를 감지하지 못하고 그대로 출간을 할 수도 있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아까 피 투였죠? 자, 숫자를 바꾸니까 됐죠? 피 투, 피 이십이로 다 막아주고요. 피 사를 누르면 꺼지고요. 피 투는 눌러져 있어도 사용, 소용이 없습니다. 포지티브는 펄스는 한 스캔하고 끝나버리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피 삼이 됐고요. 똑같죠? 이렇게 선입력 우선회로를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사십사 페이지까지 마치고 사십오 페이지 선입력 우선회에 대해서 세트 리셋으로 푸는 거는 다음 시간에 다시 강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